사도 바울이 사역하면서 노동을 했다고요? 예, that these hands have ministered unto my necessity. 이 손으로 have ministered, 섬겼다, unto 나의 필요를. 예, 사도 바울은 손을 들어 보이면서 자기가 일했다는 것을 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에, 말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요새 말로 말하면 노가다를 했던 겁니다. 자, 현대 개교의 목회자와 차이점이 바로 사도 바울은 장가도 안 가고 그뿐만 아니라 어, 자기 사역을 위해서 직접 노동하여 필요를 채운 사역자였다는 사실, 사비 안 받고 사역했다는 사실이죠. 그것이 위대한 사도의 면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예. 자, 아무의 은이나 I have coveted no man's silver, gold, apparel, apparel. 자, 아, 은이나 금이나, 예. 야, 사도 바울은 이 재물을 탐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quality. 자, 가장 훌륭한 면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했냐? 반대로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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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self know that these hands, these hands have ministered unto my necessity. Necessity 필요죠. 필요. 필요를 채우다. 어, 필요를 충당하다. 예, 필요를 채우는 거. 아주 이 땀 흘려 수고하는 겁니다. And to them that were with me. 사도 바울은 어, 한 지역에 머무는 어, 담임 목사로 있지 않고 지역과 지역을 돌아다녔으니까요. 이 경비가 많이 필요했죠. 또 그와 함께한 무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일을 해서 채웠다는 겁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예, 어, 약한 사람들 돕고 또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이 있다라는 것을 실천한 것입니다. I have shewed you all things how that so laboring. 여기 보면 laboring이죠. 노동을 한 거예요. 노동. 수고라는 말이 노동을 한 거예요.
예, or to support the weak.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약한 자를 어, 후원했다는 거죠. 그 다음 and to remember the words of the Lord Jesus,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 how he said, it more blessed to give. 야, 주는 것이 than to receive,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아, 주는 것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more blessed to give than to receive. 야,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은 실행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적용은 바로 이겁니다. 노동하여 필요를 채우는 손이 되게 하소서. 예, 저도 이 년, 이 년 반 동안, 이 년 반 동안 직접 현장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또 저녁에 열두 시까지 야근까지 하면서 아주 몸부림쳤죠. 어, 상가를 얻을 수 있는 이 교회 사역을 할 수 있는 이 보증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꿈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했고 또 가족을 필요를 채우는 일을 했었죠. 그때 제 다른 대학생 아들은 고등학생이었어요. 자, 받는 자 아니라 주는 자. 그때 에, 주는 자, 자, 자가, 주는 자가, 주는 자가 되게 하소서. 자, 그때 제가 일을 하면서 또, 또 동네 할머니, 어떤 할머니도 돕고 이러면서 많은 기쁨을 누렸습니다. 섬기는 기쁨. 그리고 인도에 또, 어, 요한계시록 가르치기, 가르치러 갈 수 있는 문도 열리고 너무나 아, 감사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야, 그래서 제가, 어, 일을 할 때 사도 바울도 일했는데, 나도, <laughs> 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목회자 이중직, 이중직이란, 목회자 이중직이라는 이 개념이 이제는 보편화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전에는 목사는 전적으로 기도하고 말씀 전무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는 이중직. 아, 그런 본래 사도 바울이 이중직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필요를 채운 거죠. 사도 바울이 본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 노동하면서 일할 때, 아, 나도 왜 일을 해야 되는가 했을 때 사도 바울이 이 손으로 these hands I have ministered my necessity란 말씀을 외우면서 이 손으로 일하여 나의 필요를 채웠다는 말씀을 외우면서 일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요. 저도 다시 이제 에, 많은 사역의 상황이 바뀌어서 다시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일해야 될 상황에 이르렀는데 이 말씀을 의지해서 달려가길 원합니다. 어, 일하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또한 통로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